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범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묻지마 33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묻지마 33이라는 거는 알파고 때문에 사실 생겨났다고 봐야겠죠. 사실 제가 바둑을 처음 접할 때만 해도 이렇게 딱 처음부터 이렇게 33 들어가는 거는 거의 금기시 됐었습니다. 이거 말도 안 되는 그런 수라고 이제 생각이 됐었는데요. 당연히 저도 이제 물론 독학을 하긴 했지만 아무도 안 두니까 당연히 좋지 않은 수라고 생각해서 두지 않았는데 항상 궁금했었던 기억은 나요. 그러니까 안 두는데 왜 안 두는지는 모르고 그냥 이제 안 두니까 다들 이렇게 안 두니까 안 두는 게 맞겠지 하고서 했는데 알파고는 그 상식을 완전히 깨버렸죠. 그냥 묻지마 33 그냥 들어가 버렸습니다. 근데 막상 들어가 놓고 보니까 나쁘지가 않았어요. 괜찮은 그런 수였죠. 자, 그래서 이제 묻지마 33을 처음 들어갔을 때 초창기에는 그냥 이곳을 젖혔습니다. 젖히고 이제 이런 식으로가 많이 진행이 됐어요. 이제 여기서 조금 살펴보자면 기존에는 이제 여기를 젖혔죠. 이걸 젖히면 이렇게까지 교환이 되는 건데요. 이 교환 자체가 굉장히 흑으로서는 안 좋습니다. 악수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들어가서 물론 깨긴 했지만 호구 모양이 너무 좋아서, 그러니까 백 입장에서는 두터워진 거죠. 백을 두텁게 해주는 <clears throat> 의미가 있어서 이거는 이제 흑이 좋지가 않다라고 생각이 된 거고요. 그래서 이제 두지 말라. 이거는 좋지가 않기 때문에 두지 말아야 한다고 이제 한 건데, 알파고는 여기서 이곳을 젖히는 게 아니라 이곳 하나 더 이제 나온 거죠. 그리고 백이 하나 더 나오니까 이렇게 좌변 쪽을 갈라 쳐 갔습니다. 자, 여기서 또 좀 주의를 해주셔야 되는 게, 여기서 흑이 손을 빼면 안 돼요. 여기를 막히는 순간 흑이 잡힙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몇 번 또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이걸 했을 때 이거는 무조건 교환을 해놔야 돼요. 그러면은 이제 이 교환 자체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악수라고 했는데, 어쨌든 이 악수 교환을 하나 해야 되고, 또 이거 막혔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달리게 되면은 또 백이 하변에서 좀 주장할 수가 있는 그런 권한이 생기죠. 그리고 이게 이제 손을 빼면 죽는다고 했는데 어떻게 잡히는지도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빠지고요. 막으면 이곳을 젖힙니다. 호구를 쳐야겠죠. 살려면. 그때 또 젖히고요. 네, 이쪽으로 이렇게 침투를 하면 죽게 되겠죠. 흑이 뭐 살려면 때려낸다고 우선 보면 그냥 여기는 차단을 하고요. 이곳을 뭐 이런 식으로 두어야 하는데 그때 이으면 단수라서 안 되고요. 이곳을 둬도 먹여치는 수가 성립이 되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2의 1에다가 두면 잡힌다는 거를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젖히고 젖히고 2의 1, 네, 들어가면은 흑이 잡힙니다. 그래서 흑은 이제 여기까지는 나와야 되고, 이거는 이제 이렇게 좌변을 가서 백이 이곳으로 받으면 두 칸을 띄어서 흑이 귀도 안전하게 살았고 좌변에서도 모양을 갖춘 모습. 또 이쪽으로 다가오면 역시 이렇게 벌려서 안정을 취할 수가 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손을 빼고 백도 이런 식으로 지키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역시 또 젖히고 이런 식으로 하면 여기를 젖힐 수가 뭐 있긴 한데요. 근데 이렇게 계속 젖혀오면 역시 흑도 흑 모양도 같이 커져서, 그리고 나중에 뭐 이런 데를 또 하나 받으면 계속 밀리거든요. 어쨌든 백이 밀리고 나중에 이런 데 또 돌이 오고, 뭐 가령 예를 들어 진짜 심하게 이렇게까지도 네, 침투가 가능한 모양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뭐 이런 약점이 좀 있습니다. 이 가령 예를 들어서 뭐 지금 잡으러 가기가 좀 애매해요. 그러니까 뭐 간단히 이렇게만 둬도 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잡기가 쉽지가 않은 모양이기 때문에 백이 이쪽에서 세력을 쌓는다고 해도 오히려 흑의 세력이 조금 더 좋은 그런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좀 백이 불만이다라고 해서 백도 생각을 해낸 게 이제 이렇게 두는 수죠. 이렇게 두면은 이제 어떨까를 봤는데, 여기서 이제 흑의 대처법도 붙이는 게 있고 여기를 이제 치받는 게 있습니다. 치받으면 그냥 젖히고 여기까지 한 다음에 좌변이 가는 건데요. 이게 아까 이제 백이 이렇게 2선에 있는 것보다는 돌이 하나라도 3선에 있기 때문에 이 한 점에 대한 조금 영향력이 좀 크다 해서 이게 조금이라도 더 백이 낫다고 보는 거고요. 이렇게 했을 때 이곳을 이제 붙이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백도 받는 방법이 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일단 여기를 젖혀야 돼요. 이거를 하면은 아까 안 좋았던 백이 좀 약점이 있었던 모양으로 회귀가 되기 때문에 안 되고요. 바깥으로 어쨌든 젖혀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흑도 좀 방법이 여러 가지입니다. 이렇게 치받는 것도 있겠고요. 젖히는 것도 있겠고 여러 가지 이쪽을 먼저 젖힐 수도 있고요. 그냥 이렇게 수그러드는 거는 글쎄 조금 불만이죠. 이거는 좀 불만이에요. 그래서 그냥 수그러드는 건 안 되고 이렇게 붙였을 때 젖혔을 때 <clears throat> 이렇게 젖히면 끊고요. 이곳을 또 젖히고 지킬 때 이곳을 두고 이어야 되는데 그때 나와서 이런 식으로 뭔가 싸움이 펼쳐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곳을 치받게 되면은 이제 여기를 늘겠고요. 찌르고 젖히고 이곳을 하나 끊어 놓고요. 이걸 그냥 이으면 이런 식으로 그냥 지켜버리면 그때 끊으면 이 한 점이 잡혀서 안 되거든요. 이걸 지켜야 되는데 여기가 또 지켜지면 좀 곤란하기 때문에 미리 하나 끊어놔야 됩니다. 지금 한 점 잡으면 이제 양단수라서 백이 좀 곤란하고요. 백도 이런 식으로 받으면 흑이 있고 여기를 두면 지키는 그런 모양입니다. 한 점 잡으면 뒤를 끊어서 안 되는 그런 모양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싸움이 최근에 또 이런 식으로 많이 진행이 되고 있죠. 늘으면은 이제 이거로 바로 회귀를 시킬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이때도 이렇게 젖히고 아까하고 비슷하게, 근데 지금은 조금 백이 좋죠. 상황이. 이런 식으로 하면은 한 점 자체가 좀 제압이 어느 정도 된 모양이라서 이거는 백도 충분히 둘만 하고요. 하여튼 이렇게 했을 때 젖혔을 때 이렇게 젖히는 거, 이렇게 두는 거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여기서 이제 치받으면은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받으면 역시 위로 막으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죠. 여기서 이제 지킬 수도 있고요. 좌변을 바로 지킬 수도 있고 하나 더 늘어놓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받는 경우도 있는데 이 뒤로 이렇게 치는 경우도 있어요. 이쪽으로 뒤를 치면은 이제 이쪽을 막고 이쪽을 두면 이걸 끊어서 잡고 싶은데 이제 세 점이 잡히니까 그리고 또 이렇게는 못 두고요. 이어야 되는데 그때 있고 여기가 이제 한 점이 잡혀도 백이 깔끔하게 뭔가 처리가 돼서 뭐 괜찮다는 거죠. 이쪽을 미리 하나 끊어 놓는다고 해도 어쨌든 깔끔합니다. 좀 잡고 지키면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진행이 되죠. 처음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두다가 이렇게도 두고 축이 유리하면 이제 이렇게 한 점 잡을 수도 있고요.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이게 붙이는 수가 조금 여전히 있어서 이거에 대한 좀 대비도 필요합니다. 물론 이렇게 두는 수가 이 한 점에 대해서는 좀 더 압박감은 있지만 나중에 붙이는 수, 그리고 이제 이런 데에 뭐 차후에 돌이 이렇게 오면은 붙이는 수가 더욱더 강력해지겠죠? 그런 의미고, 그래서 이제 흑이 이쪽으로 이제 이렇게 잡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잡으면 단수치고 한 점을 잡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 거죠. 이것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백도 여기는 못 끊고 이렇게 이어야 되는데 이제 여기서 손을 빼고 다른 데를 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도 많이 두는 것 같아요. 이제 이쪽으로 단수 치시지만 않으면 돼. 이쪽으로 단수 치면 이제 여기를 젖혔을 때 이거를 이렇게 끊는 게 좀 아픕니다. 이게 이제 한 점을 잡으면 이렇게 되는 건데 아까하고는 이게 한 점 들어가는 게 커서 안 되고, 이거를 둬도 물론 지금은 이제 백이 축이 좀 불리하니까 그렇긴 하지만 여전히 이거 움직여 나왔을 때 어쨌든 여기가 깔끔하게 막혀서 그 자체로 좀 불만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젖혔을 때는 일단 이쪽으로 젖혀놔야 돼요. 일단 이쪽 젖히고 그 다음에 백이 어떻게 두는지를 보고 나서 판단을 해야 됩니다. 뭐 여기를 젖히면 이 한 점을 잡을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혹은 이렇게 호구 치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호구 치면은 이제 뭐 지키면은 이제 이거 한 점을 잡겠다 뭐 이런 거고요. 그래서 이런 묻지마 삼상 같은 경우에도 많은 이제 연구가 되다 보니까 과거에는 바로 젖혔는데 이제 이렇게 날일자 두는 수도 생겼고, 그래서 뭐 흑이 이렇게 치면은 이제 아까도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냥 막는 그런 경우가 있고요.
이렇게 밑으로 붙이면은 이제 젖혔을 때 흑이 같이 젖히는 경우와 치받고 이렇게 되는 경우, 최근에는 좀 이게 많이 나옵니다. 늘면 여기를 잇고요. 여기 약점 보강할 때 지키고 이제 이 한 점을 뭐 잡던지 아니면 이제 한 칸을 띄어서 뭔가 진행을 하는 이런 모양이 좀 많이 나옵니다. 지금은 이제 축 관계 때문에 한 점을 축으로 못 잡죠. 지금 여기 이제 화점에 있기 때문에 따라가면 이제 안 되는 모양이고요. 그래서 이제 축 관계에도 좀 생각을 해야 되고, 그렇습니다. 여기를 막으면 이렇게 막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한 점을 잡아도 이쪽을 이렇게 단수 치고 지금은 이제 이렇게 둘 수도 있겠죠. 뭐 때리면 여기까지 선수가 다 들으니까 이으면 여기 단수까지 또 보너스로 가져갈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제 뭐 이런 식, 또 이런 것도 이제 나와요. 이제 이렇게 두면 이렇게 밀면 이렇게 이제 회귀를 시키겠다는 거죠. 이거는 이제 백도 괜찮으니까 뭐 이렇게 되는 거고, 흑이 이렇게 한 칸을 뛰면은 역시 하나 또 밀고, 뭐 이으면은 이렇게 젖히는 것까지 해서 교환을 하겠다는 거고요. 이렇게 가면은 이제 여기서 손을 빼겠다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뭐 흑이가 한 번 더 둬서 뭔가 효과를 봐야 되는데, 이렇게 둬도 이거를 못 젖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젖히는 순간에 그냥 회돌이를 당해버리니까 이거는 흑이 견딜 수가 없어서, 이거 젖힐 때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또 기분이 별로 안 좋죠. 또 지켜야 되고 뭐 이런 식으로 달려버리면 백이 확실히 활발한 그런 그림입니다. 그렇다고 이제 이거를 하기에는 좀 모양이 빠지죠. 그렇다고 이렇게 세우기도 애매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날일자 달리는 것도 좀 그렇고, 그렇다고 미는 것도 좀 그래서 그냥 아예 손을 빨리 빼기 위해서 뭐 이렇게 한 칸 뛰면 이제 여기까지 해놓고 이렇게 손을 빼려고 이렇게 많이 둡니다. 그래서 그냥 하나 나오는 것도 좀 잘 기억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 설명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아주 진짜 모르겠다, 아무것도 모르겠다 하면 그냥 이렇게 젖히는 수도 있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했을 때 한 칸 띄었을 때 이걸 찌르는 수도 있긴 해요. 근데 이걸 찌르면은 이걸 끊습니다. 이쪽으로 끊으면은 이제 이게 축관계거든요. 이걸 하는데 지금 이제 여기에 있다고 화점에 있다고 보면 걸리거든요. 지금은 축이 안 돼요. 그래서 지금은 축이 안 돼서 이거를 끊어도 별 효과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끊어야 되는데 이거는 흑이 좀 잘 된 겁니다. 이 두 점을 잡긴 했지만 왜 잘 됐냐면 이건 나중에 활용을 좀 많이 당하거든요. 이거를 막지를 못해서 젖혔을 때 잡아야 되는데 여기까지 또 하나 밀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고, 흑의 빵따냄 자세가 좋아서 하변 쪽에서 흑이 뭔가 주장할 수 있는 권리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흑이 좀 괜찮다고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백도 이렇게 했으면은 찌르지 말고 그냥 이렇게 하시는 게 좋고요. 근데 아예 진짜 이런 거 다 모르겠다, 진짜 자신이 없다 하면은 그냥 이렇게 젖히시는 게 사실 가장 편합니다. 물론 제가 이 그림이 아까 이제 찌르고 그 그림하고 똑같거든요. 근데 물론 흑이 조금은 편한 것 같긴 해요. 편한 것 같긴 한데 아주 백이 망했다 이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괜히 33을 이 정석을 잘 몰라가지고 손해를 보는 것보다는 그냥 아예 이렇게 깔끔하게 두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묻지마 33 첫 번째 시간으로 이렇게 묻지마 33을 했을 때 처음에는 이렇게 젖히는 수가 많이 나왔는데 최근에는 이런 수보다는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 더 위로 가려고 이렇게 하던지 이제 이렇게 하는 게 많이 나오는데, 우선 이렇게 하면 이제 밑으로 붙이면 젖히는 것과 그냥 느는 게 있다고 했는데요. 젖히게 되면은 이제 치받고 막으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 게 있고요. 그래서 이제 흑도 여기서 한번 끊어줘야 됩니다. 이거를 끊고 이런 거를 이제 방비를 하기 위해서 이러면은 조금 아까보다 훨씬 낫죠. 그래서 이렇게 두는 게 좀 더 낫고요. 치받았을 때 백도 여기를 늘고 이렇게 두는 게 최근에 많이 나오는 모양 중에 하나라는 거 기억을, 이게 지금 축으로 안 잡히니까 이런 식으로 흑도 충분히 싸울 수가 있다 이런 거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젖힐 수도 있습니다. 젖히면은 이곳을 또 젖히고 지킬 때 이곳을 두면은 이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싸움이 펼쳐지는 거죠. 이것도 충분히 흑이 둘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늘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걸로 회귀가 되니까 이곳을 젖혀놓고 지킬 때 이렇게 두는 건 경우도 있고요.
이렇게 젖히고 이쪽을 또 젖히고 이런 식으로 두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하나 끊어놓는 활용이 돼서 충분히 흑도 괜찮다고 보는 거고요. 이렇게 치받아서 경기를 한 판을 좀 풀어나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나 늘었을 때는 이제 하나 더 밀면 젖히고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하는 의미는 선수를 빨리 뺏기 위해서 이걸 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이제 빨리 선수 뺏으려고 하는 거고요. 한 칸 뛰면은 이곳을 두고 꽉 막으면 젖히는 것까지 교환해놓고 여기까지 가는 거니까 결국은 이 33 진행은, 묻지마 33 진행은 어떻게 해서라도 빨리 선수를 뽑으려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이게 안 좋다는 것도 여기서 이제 흑이 조금 유리하다고 했잖아요. 이거는 잡으면 때리고, 이게 이제 흑이 이 상황에서 흑 선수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먼저 흑이 두니까 좀 흑이 좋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둘 때는 어떻게 해서라도 빨리 선수를 뺏으려고 이제 하셔야 된다는 거 잘 기억을 해주시고요. 이런 거 정 모르겠다 싶으시면, 물론 이게 흑이 좀 좋은 그림이긴 한데 그렇다고 해도 백이 아주 안 좋은 그림이라고 또 보기에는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두시는 것도 기억해 주셔서 써 먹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묻지마 33 첫 번째 시간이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런 모양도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여기를 두 칸 띄고 여기를 33 들어가는 거. 이때의 좀 변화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바쁘시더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